안녕하세요. 오늘의 신상입니다. 짠! 예쁘다, 그쵸? 되게 예쁜 스판티랑 그리고 다리 정말 롱다리처럼 보이는 와이드 데님 하나 소개해 드릴 건데요. 예뻐요. 예쁘니까 요렇게 계속 이제 쭉 잘 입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요거 되게 좋죠. 소재 티 <laughs> 느껴지시나요? 소재 진짜 좋고 되게 탱글탱글해서 체형 커버 정말 예쁘게 잘 되고, 제가 왜 겨울에 진행했던 체형 커버 잘 되는 폴라티 아시죠? 그 소재거든요. 그 소재라서 그 티를 정말 많이 구입하셨어요, 주아님들이. 그래서 그거 정말 잘 입으셨던 주아님들은 간절기 걸로 약간 반폴라 넥라인인데 약간 drape 느낌이 있는 듯한 느낌이에요. 그래서 요거를 잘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소재는 폴리 울 그리고 폴리 스판 혼방, 레이온 스판 혼방이기 때문에 울스러운 느낌이 있어요. 울이 들어간 게 아니고 울티 아시죠? 울티 같은 느낌이 있어서 짜임이 되게 쫀득쫀득하고 탱글탱글하면서 되게 얇은데 힘있고 근데 체형 커버 잘 되고 약간 <laughs> 그런 느낌이라서 주아님들 요거 하나 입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너로 통통 66이면서 거의 77에 가까운 제가 입어도 굉장히 여기가 말라 <laughs> 보이는 이런 느낌 아시죠? 약간 요런 drape 잡히면서 요런 느낌이 있어서 좋고, 소매는 조금 짤막하게 나왔어요. 그래서 가디건 같은 거 활용하실 때 소매 튀어나오지 않아서 좋은 것 같고, 길이감은 충분히 넉넉하게 길기 때문에 편안하게, 아주 편안하게 점심 많이 드셨을 때 편안하게 연출 가능하고, 조금 오늘은 약간 배가 자신 있다 하는 날은 앞에만 살짝 찔러 넣어주시고 전체적으로 이렇게 체형 커버 예쁘게 되면서 슬림슬림하게 연출되기 때문에 요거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여기에 이 바지 입으면 되는데 제가 요 가디건 하나 또 보여드리려고요. 아까 이거 베이지 색깔 보여드렸던 메리노 울 가디건인데 흰색도 예뻐요. 크림 컬러도 예쁘고 크림에 이렇게 블랙 딱 하니까 너무 예뻐서 제가 메인으로 저도 이렇게 입을까 싶어서 추천을 드리고, 이런 가디건 제가 아까 설명드렸지만 통통 66인 제가 입었을 때 저한테 딱 베이직하게, 너무 작은 미니멀한 옷도 아니고 너무 큼직한 루즈 핏도 아니고 우리가 입었을 때 그냥 딱 베이직한 기본 핏이라서 데일리하게 출근용으로 또 약간 upstyling용으로도 충분히 가능하죠. 요런 데 스카프나 뭐 브로치 같은 거 특별한 거 하나 해주셔도 너무 좋을 것 같고 해서 이렇게 가디건까지 같이 한번 추천해봐 드리고요. 컬러는 베이지 그리고 이거 핑크도 예뻐요. 그래서 컬러가 조금 고민인데 컬러만 고민하시면 가을에 예쁘게 입고 겨울에는 이 위에 코트 입어버리면 그대로 중간 아우터 역할까지 하기 때문에 충분히 예쁘게 괜찮을 것 같아요. 요런 black and 크림 코디에 요런 블랙 가방 하나. 아니 제가 요거 업데이트 해드려도 되겠죠. 아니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를 지금 며칠째 들어보고 있는데 생각보다 많이 들어가요. 근데 가격대도 너무 좋아. 그래서 주아님들 괜찮아 하실까 하고 제가 들어봤는데 안에 수납도 지퍼도 하나 있고 정말 약간 데일리 마실용으로 괜찮은데 약간 요런 포인트 때문에 아니 그냥 마실용 말고도 조금 upstyling look으로도 괜찮고, 제가 통통해서 웬만하면 <laughs> 토트가 이렇게 잘 안 되는데 요렇게도 되네. 요거 괜찮네. 요거 겨울에 한번 주아님들하고 같이 매봐야지 해서 몇 번 더 매보고 있어요. 그리고 요 데님 너무 괜찮아요. 블랙 데님 한 가지 컬러고요. 정말 다리 길어 보이고 싶으신 분, 제가 지금 뮬 신었는데 앵클 부츠 6cm짜리 하나 올라갈 거거든요. 그거랑 연출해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좀 프리하게 연출하고 싶어서 뮬을 한번 연출해봤고요. 여기 미디 길이감 충분히 낙낙해요. 저는 아시지만 출산을 두 번 해서 미디가 축축 처진 그런 미디고, 근데도 배꼽 위로 충분히 잡아줘서 뱃살을 예쁘게 충분히 확 담아주기 때문에 뭔가 이렇게 배가 부담스러운 날에도 뭔가 이 면스판이 딱 잡아주는 느낌, 뭔가 코르셋을 입은 듯 딱 잡아준 느낌이라서 약간 자신 있게 연출할 수 있고, 배나 요쪽 골반 그 밑으로 여기서부터 통이에요. 그래서 옆 라인도 제가 많이 올록볼록 하잖아요. 근데 조금 이렇게 일자로 떨어주니까 조금 슬림한 느낌으로 연출돼서 너무 좋고 길이감 약간 있어요. 그래서 힐 신고 기장 웬만하면 줄이지 마시고 기장을 살리셔서 충분히 약간 와이드한 핏이거든요. 세미 와이드이기 때문에 다리 정말 날씬해 보이면서 길어 보이면서 이 통 때문에 이 상의까지 같이 이 통하고 같이 연결되니까 상체까지 좀 더 슬림해 보이는 느낌이 있어요. 오버스러운 와이드는 아닌데 좀 많이 와이드한 편이라서 충분히 우리 체형 커버가 하의만 예쁘게 되는 게 아니라 연결돼서 전체적으로 잘 되기 때문에 요 코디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주아님들 입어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고, 요거 히든 밴드 있어서 너무 편하고 면스판이라서 편한데 와이드라서 뭐 활동성 너무 좋죠. 너무 편하고 좋아서 요 코디 그대로 구입하실 분들 구입하시면 약간 뭔가 이지하게 조금 꾸안꾸 느낌으로 꾸꾸 느낌으로 괜찮을 것 같아요. 요렇게 추천드려볼게요. 너무 예쁘네요.